마법 입자 분석기를 켜놓고 온 것 같은데요.
<laughs> 망하면 그냥 없이 망하는 조합이네. <laughs>
신지 필살기 꺼냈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탑이 될 것 같은데?
왜 이래 뛰지?
오랜만에 명품 저거 보나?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명품 탈론?
전멸.
뭐지? <laughs>
전멸.
쟤도 노인인가?
많이 배울수록 더 넓은 미지의 세계가 펼쳐지죠.
아닐 수도 있어요. 우리가 꼭 5인이라고 쟤네도 5인 걸리는 건 아니더라고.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근데 5시 같이 돌아다니는 거 보니까.
가드.
근데 이번 판은 맞는 것 같긴 해.
오늘 신지 명품 탈론 오랜만에 한번 보나?
지금.
라이어 넘버원 탈론 아니야.
아, 넘버원 미드지 또 뭔 소리예요.
아, 너무 미드야? <laughs> 그건 모르겠는데.
골치 아픈 문제네요.
네, 판테 너무 힘들어. 사려야 돼. 못 이겨.
나이스다, 나이스. 진 거는 라인 먼저 갈 수 있었어.
아! <laughs>
제가 그것보다는
어?
쟤 안 없어지네 타워.
8초가 8초. 어떻게, 나 이거 먹어봤자 쓸모가 없어.
설계도보다 작군.
괜찮아요. 그냥 막 써요 스킬. 괜찮아. 아이씨. 너무 행복한데 이거? <laughs>
효율적이네요.
아, 이거.
너무 싫어, 판테는.
아, 내가 말을 좀 했어야 되는데.
리신이 조금 생각이 있으면 올 거고 생각이 없으면 안 오겠지.
설계도보다 작군.
크게 블루 상관없긴 한데
아, 근데 경험치를 너무
괜찮아요. 여기 왔네.
그래서 일부러 좀 더 일찍 빠졌어야 되는데.
왔네.
포탑 사라지고.
판테 간다.
퍼스트 블러드.
리신 노플.
밥을 42연.
적 더블 킬.
아, 까비.
승전보냐?
적을
나이스.
오케이, 죽었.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이 과학의 달콤한 향기.
미안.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다행히 리신이 먹었네.
요즘 리신도 세더라. 킬 많이 먹으면.
킬 많이 먹으면 어떤 캐릭 다 세죠.
아니, 옛날에는 리신 리통기한 있었는데 요즘은 리통기한 그런 게 없어.
<laughs> 요즘 있어요, 유통기.
예전만큼 세진 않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우. 어.
테스트 진행 중.
아! 나이스!
설계도보다 작군. 조심조심. 빨리빨리.
어씨, 2렙 차나 왜.
내 계산에 따르면 말이죠.
리신 여기.
적을 처치했습니다.
징크스 풀 안 썼죠?
리신 top 간다. 리신 top 간다.
징크스 풀 안 쓴 것 같아요.
야,
네.
목소리도 신뢰가 있으시다. 잘하는 원딜은 이렇게 목소리도 신뢰가 있어.
그럼 설계도를 다시 살펴볼까요?
와드 좀 할게요.
네.
조약 한 개 추가 중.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전멸.
아, 이 과학의 달콤한 향기.
오케이. 시간이 많이 여기서 갈 거지? 잘 가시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스샷.
대신 top이요.
제압되었습니다.
40이라 신기하네요. 여기서 이런 수치가 나오다니.
아,
판테 안 보여? 판테 봇, 판테 봇, 판테 봇, 판테 봇.
라인 밀면은
네.
찍었어. 랩이야. 각 보고 있다 지금.
빨아볼까요? 할만한 것 같은데.
싸워도 될 것 같은데. 어. 나 있거든? 그냥 싸워볼래?
아, 네. 판테 올라갔어요.
라인 밀어, 라인 밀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풀 빠지고.
아, 네.
근데 이런 원딜이라고 하는데 왜 자꾸 지는 거야?
아,
그거죠.
아니, 나 가끔 보면은 많이 지던데?
빵태 온다, 빵태.
판테 내려와요.
빵태 와도 되긴 해.
네.
하나가 없네.
리신 top이고. 파이크.
어? 얼마나 됐냐?
판테 뛰어, 점프, 판테 점프.
판테 아랫무빙이에요. 판테 아랫무빙 하나.
응, 응. <clears throat> 아니, 다시 왔어.
다시 미드.
내 뼈방패 빠졌거든?
좀 무린 것 같은데요, 이거?
응. 리신 없어서 리신 top 쪽에 있었거든?
아, 네네.
나 정글 돌게.
네.
설계도보다 작골.
아이고.
대신 아마 아래캠 갔을 거예요, 지금.
응, 이제 레드 먹으러 왔을 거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우, 씨, 죽을 뻔했다.
질서와 엔트로피의 영원한 순환이 아닌가요?
파이크 미드 간다.
파이크 미드가
가수 돼.
네네, 서둘러요. 중요한 일을 하던 중이란 말이에요.
아깝다.
정말 환상적이지 않나요?
이
리신 bottom이야, 여기.
리신 bottom.
여기 리신이야, 리신.
계획의 핵심은 제가 꿰뚫고 있죠.
하나도 안 보여.
판테 안 보임?
빵태가 6렙 되고 뭔가를 할 것 같은데 하나도 안 하네.
못하지.
풀려야 되는데. 라인 조금
리신 bottom이에요.
이렇게.
한테 미아요.
한테 안 보이고.
bottom인 것 같아요.
리신도 갔네. 바텀이야.
리신이랑 같이 온 것 같거든요? 이거 궁 깔면 할만할 것 같은데.
한테도 가겠다. 한테 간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스킬 너무 못 맞췄다.
정도가 전력 먹는 건 어때?
이거 다 터는 게 나아, 전력 먹는 거.
리신 노플이고요. 파이크가 거기
어, 왜 네가 거기 있냐?
나이스!
나이스.
왜 거기 있냐, 파이크. <laughs> 가는 중.
파이크도 위에요.
한테 간다.
응.
Bottom dive 볼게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우리 둘이야?
왜 이렇게 돌아왔지? 그냥 오지?
이 과학의 달콤한 향기.
에이,
마법 입자 분석기를 켜놓고 온 것 같은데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도망가야지. 아. 나이스. 살았다.
그냥 다이브, 다이브.
직선으로 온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 오는데요? 리신인가요, 저거? 파이크는.
파이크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렇게 잘하는
한테
한테
사람끼리 하니까 잘 된다.
내려오는 것 같, 리신 와요?
안 보여.
저 이거 각 되거든요? 이길만 하거든요?
리신이 궁이 없을 수도 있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학살
제압
아깝다.
중입니다.
딜 좀 별론데?
먹어야지. 저는 말렘 해드리니까
제압되었습니다.
응.
약간 실망했다.
첫판이라서. <clears throat> 생각보다 세네요, 징크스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징크스 템 나온 것도 없는데 세네.
제가 그것보다는 잘할 수 있을 것 같군요. 설계도 보다 작군.
못 가는 게 나을 것 같아, 탈론이.
놀라울 정도로 효율적이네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씨야, 뭐야. 여기 와드였어? <clears throat> 어떻게 봤지?
아, 이 과학의 달콤한 향기. 상당히 흥미롭군요.
전령 먹고 있을 것 같은데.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그냥 바위게만 없어, 바위게.
아, 맞아.
top이네, 리신. 땅굴 팠다, 리신.
제가 뭐였죠?
역으로 한번 노려볼까? 잠깐 기다려봐. 나 가는 중.
안
판테온 궁 오겠는데?
기다리라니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판테온 궁 몰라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거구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판테온 궁 top 조심해요.
내 계산에 따르면 말이죠.
한태용 포.
아니, 기다리라니까 그거 왜 굳이 했어. 가고 있다고 콜까지 해줬는데.
파이크 여기요.
한태 미드.
설계도 보다 작군.
올라와.
천천히 천천히.
판테온 아직 미드예요. 징크스도 갈 수도 있거든요. 징크스 미드에. 판테온 여기.
네 명이다 top에.
그냥 빼고 가능해요.
손을 감.
음.
여기서 이런 수치가 나오다니.
하이 징크스 엉아 왔어?
판테온 여기에 top 3명.
어디 갔어?
아, 이 과학의 달콤한 향기.
어우, 죽을 뻔했다. 다 와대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top 다 가요, 지금. 판테온 공도 갈 수 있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파이크 노플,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령각, 용각.
절대도 보다 작군.
징크스 노플. 좀 먹으면 되겠다.
전령 먹을게요.
전령 먹고 용 먹으면 돼.
거기도 오래 있네 지금 보니까.
적어요.
궁이 없어요.
동의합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
음?
예, 궁이 있네요.
예, 죽었다.
궁 있지 당연히.
죽었네.
이게 뭐야? <laughs> 왜 이래 다.
질서와 엔트로피의 영원한 순환이.
이쪽으로 뚫자.
근데 이거 사실 그냥 줘야 돼. 하지 말자.
재밌잖아.
네네, 서둘러요. 중요한 일을 하던 중이란 말이에요.
어! 잘못 눌렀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존야 눌렀으면 살았는데 한 번인 줄 알고 그랬는데 1번이었네.
조심.
판테온 공원하면.
다 와드요. 또 와드를 잘 보고.
뭐 있나 본데.
아, 판테온다, 씨. 아.
뭐 하려 하면 안 돼. 와드 되게 잘 박아놨어 얘네.
정말 환상적이지 않나요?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드 지우라고 주고, 씨.
같이 해요, 같이. 그래서 top 밀었다, 그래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빠르다.
제압되었습니다.
뒤에 파이크 붙었어.
아, 판테온 공원했다. 어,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필승 중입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더블 킬.
못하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얘 노플이잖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파이크 공원했다. 뭐야.
뭐야?
뭐야?
아, 뭐,
승리!
뭐야 이게?
아, 서포 차이 못 쳤네. 갑자기 두면 쳐서. 서포 차이 지금 낮추고. 와, 이제 딜 봐라.